7년의 지혜, 파라오의 꿈과 요셉의 대비. 만 2년 후 이집트의 위대한 통치자 파라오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. 그는 이상하고 불안한 꿈을 꾸었습니다. 꿈속에서 그는 나일 강가에 서 있었는데 아름답고 살찐 7마리의 암소가 강물에서 올라와 풀을 뜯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곧 흉측하고 마른 다른 7 암소가 올라와 살찐 암소들을 먹어치웠습니다. 파라오는 다시 잠들었으나 두 번째 꿈이 그를 덮쳤습니다. 이번에는 한 줄기에 충실하고 아름다운 7 이삭이 돋아났습니다. 그런데 그 후 동풍에 말라 비틀어진 가늘고 메마른 7 이삭이 돋아나더니 충실한 7 이삭을 삼켜버렸습니다. 파라오의 마음은 더욱 괴로워졌습니다. 아침이 되자 파라오는 이집트의 모든 마법사와 현자들을 소집했습니다. 그들은 꿈을 해석하려 했으나 그 누구도 파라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. 궁궐은 근심으로 가득 찼습니다. 그때 술 맡은 관원장 Chief Butler이 앞으로 나섰습니다. 폐하, 제가 오늘 저의 허물을 기억합니다. 2년 전 폐하께서 저와 빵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셨을 때 저희는 감옥에 갇혔습니다. 그는 요셉이라는 히브리 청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. 그 청년은 저희의 꿈을 정확하게 해석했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. 파라오는 즉시 요셉을 데려오라고 명령했습니다. 요셉은 급히 감옥에서 나왔고 수염을 깎고 새 옷으로 갈아입은 후 파라오 앞에 섰습니다. 그는 겸손했지만 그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. 파라오는 그에게 말했습니다. 내가 꿈을 꾸었는데 해석할 자가 없다고 들었다. 너는 꿈을 들으면 해석할 수 있다고 하더구나. 요셉은 대답했습니다. 그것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 폐하께 평안한 대답을 주실 것입니다. 요셉은 자신의 능력 대신 하나님을 언급하며 겸손을 보였습니다. 그리고 파라오의 두 꿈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요셉이 해석을 시작했습니다. 폐하의 두 꿈은 하나입니다. 7 좋은 암소와 7 좋은 이삭은 곧 이집트 땅에 임할 7해의 풍년을 의미합니다. 그리고 흉측한 7 암소와 메마른 7 이삭은 그 뒤를 이을 7해의 기근을 의미합니다. 요셉은 덧붙였습니다. 하나님께서 폐하께 장차 하실 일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. 곧 이집트 전역에 큰 기근이 닥칠 것입니다. 그것은 풍년의 기억조차 잊게 만들 만큼 심할 것입니다. 꿈이 두 번 반복된 것은 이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며 하나님께서 속히 행하실 일이라는 뜻입니다. 해석을 마친 요셉은 지혜로운 대비책을 제시했습니다. 이제 폐하께서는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 한 명을 택하시어 그를 이집트 전역을 맡는 관리자로 세우셔야 합니다. 그리고 풍년이 드는 7해 동안 수확물의 5분의 1을 거두어 저장해야 합니다. 그 관리자는 거둔 양식을 잘 보관하여 다가올 7해의 기근을 위해 성읍들의 식량을 비축해야 합니다. 그렇게 한다면 이 땅은 기근으로 멸망하지 않을 것입니다. 요셉의 계획은 매우 단순하면서도 철저했습니다.